어, 파빈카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로 오신 분이다. 완전 반가워요. 아, 맞아요. 맞 진짜, 이거, 그림이라는 게요. 한눈 그리고 끝이 아니거든요. 웹툰은 여러 장을 쭈루루루 정해진 페이스트를 촤 루틴을 지켜가면서 작업을 꾸준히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웹툰 작가를 지망하고 있긴 하지만은 진짜 같은 그림을 그려도 한장 그림에서 정성스레 그리는 거에 비해서 그냥 어느 정도의 그 평타치는 정도로 자신의 50%만 할애해서 웹툰을 주기적으로 한 60컷 이렇게 씩 작업을 여러 개 하는 게더이쪽이더 빡세요. <laughs> 진짜. 그래가지고 음 저는 그냥 꾸준히 그림 그리는 연습하기 위해서 약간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그림 연습할 겸 계속 이렇게 웹툰도 좀 만들고 스토리도 짜보고 그러고 있어요 배경 있죠 이 배경 소스 제가 어, 산거 아니고요 직접 그렸어요 만들어 보려고 이게 좀 쌓이면 다음 웹툰 작업할 때도 좀 노하우가 좀 많이 쌓일 것 같아서. <laughs> 이 영상, 스피드 페인팅 영상도 있으니, 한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해놓은 걸또 잊어버리고 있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나오고, 초파리 저리 가! 그 다음에, 이거 정원이 나와요. 정원이 나오고, <laughs> 이 정원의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마당이 나오고, 저기 뒤에 집 있죠? 여기 뒤에 살짝 이렇게 집이 있었잖아요. 이 지붕의 정체가 이거예요. 이 컬러 똑같이 일부러 노렸어요. 노려서 맞추고. 그래서 이 지붕이 그 지붕이고. 이거 가운데가 더큰 자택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잘려서. 사실 <laughs> 그것까지 다못 그리겠어가지고. 팝팝하고 이것만. 이 각도에서만 좀 그려놓고. 휴. 그냥 파일 크기가 좀 작아서 이거 원래 처음에 허접한 배경이었는데 좀더 가공 더 디테일하게 더 드렸어요. 나중에 이제 한몇달 지나고 나니까 이게 너무 허접해 보여가지고 더 올려봤어요. 이거 벌써 지금 지금 컬러링을 하고 있는데 다안 했어요. 어, 이거 컬러링 하다가 제가 지쳐버려가지고 <laughs> 약간 동양풍을 제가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 벽을 보니까 그 대부분 저런 삼각 같은 거 약간 흙에다가 돌을 이렇게 적당히 섞어가지고 이렇게 벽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구현하느라 이 생고생을 좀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 하고 나니까 되게 <laughs> 멋있어서 좋아요 <laughs> 있는 거만리장성인줄 알죠? 만리상성 아니에요 <laughs> 그거 그리다가 저 죽어요 만리상성 진짜 에바임 <laughs> 아... 이내형 캐들이 되게 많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배경도 뭐... 이게 제가 제가 좀 약간 이 세계관에 좀 애착이 있어가지고 그 세계관에 맞는 어 건물 그리고 또 지형 이런 거다 구현한다고 확 다... 배경까지 제가 다 그리고 있어요. 이 세계관 자체가 제가 어, 굉장히 좋아하는 세계관이었어요. <laughs> 이게 다른 거에다가 이제 다른 배경을 사서 쓰면은 그 기존에 있는 거에 한해서만 이렇게 구현을 할수 있는 거잖아요. 사서 쓰는 거니까. 근데 직접 그리면은 이게 제가 생각한 배경들을 그대로 구현을 할수 있기 때문에 배경까지 네. 그리고 있어요. 너무 어렵긴 한데 그래도 그리고 싶어서 그리고 있습니다. 러프, 이렇게, 밑그림 다 그려놓고, 그걸 이제 싹 스캔해가지고, 위에다가 이제 디지털 작업을 하는 거라 피로감은 조금 반감돼요. 제가 디지털 로 하면은, 그림 그리면은, 피로감이 좀 세게 들어오거든요. 이거 약간 저, 제가 좀풀었어요 <laughs> 신전 배경, 위에서 본 거이고요. 옆에서 본 배경도 있는데, 여기는 없는 것 같군요. 위에서 본거 말고, 정면에서 본 거. 아 초판인데 너무 구려 보여 이거 어, 어, 어떻게 리메이크하지? 패어라는그그그그 <laughs> 인장 이거 너무 구린, 구려서 좀 리메이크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이제 엄두가 안나 이제 지쳤어 <laughs> 이거예요 뒤에 배경은 제가 프리소스 사진 썼어요. <laughs> 많아, 카지 여기 왜 이렇게 많아나? 열칸 <laughs> <10칸> 미쳤다. <laughs> 읽는데 어쩐지 시간이 오래 걸리더니만. <laughs>